그다음에 물건 분석. 물건 분석은 뭐냐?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건 이걸 임장이라고 얘기해요. 확인을 해라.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예를 하나 들게요. 이 목적물이 지금 이제 아파트가 아닌, 주택이 아닌, 만약에 토지를 하나 보러 갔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내가 바쁜 관계로 어디 컨설턴트한테 맡깁니다. 야, 요만한 금액이 있는데 요 금액에 맞춰서 토지 하나 구입해줘. 그럼 컨설턴트들이 거기에 맞춰서 경매 물건들이 많으니까 낙찰을 받아줬습니다. 워낙 바쁜 관계로 자기가 가보지도 않고 그냥 맡기기만 한 거야. 컨설턴트 입장에서는 그 금액에 맞춰서 토지만 낙찰 받아주기 좀 목적이죠. 그런데 뭐 김과장이라고 표현을 드려볼게요. 컨설턴트에서 전화가 왔어. 토지 하나 낙찰 받았으니 잔금 납부하셨으니 이제 해당 목적물에 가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날짜를 편안을 잡아가지고 제 가족들을 데리고 이 목적물을 찾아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전에 가는 도중에 막 먼지 펄펄펄 나고 막 시끄럽고 공사 때문에 막 꽝꽝 이런 데가 좋겠습니까? 아니면 딱 지나가는데 새소리 물소리 들리고 창문 확 열고 공기도 아 좋다 이런 데가 좋겠습니까?
둘 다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 나도 나는 자연인이다 출연자로 나올 수 있어요. 쾅쾅대고 먼지가 펄펄 나야 개발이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 개발 여파가 계속 들어온다는 얘기인 거예요. 조용하고 물소리 나는 데는 아니에요. 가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근데 그걸 기본으로 갖고 갔어. 갔는데 말이에요. 나는 토지를 낙찰받으러 갔는데 토지 위에 그때 얘기했지만 건물이 있을 경우에 난 토지를 받았단 말입니다. 남의 건물이 지금 있을 때 이 건물 나한테 쓰라고 지금 보조로 서비스로 준 겁니까?
아니죠.
아니죠.
전주인이 뭐 어떤 행위를 했겠죠.
그럼요. 지금 이 건물은 내가 모르는 사람의 토지에 건물이 있다는 얘기인 겁니다. 내가 그럼 아 철거해야 되겠네. 아 짜증나. 그게 아니에요. 법정지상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사람은 얘한테 허락받고 쓰는 게 아니라 자기가 얘가 잔금 납부한 순간부터 삼십 년을 경관 건물일 경우에 그냥 내리 쓸 수 있는 거예요. 나는 토지 받은 이유가 뭐죠? 우리 가족들하고 살면서 주택 하나 져서 아니면 뭐 나름대로 이렇게 이렇게 뭐 구상을 하고 토지를 받은 건데 남의 건물이 있어 내가 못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큰일 나는 거죠. 이런 경우. 또 하나, 야, 내 토지가 좀 넓게 받았어. 건물 여기 있어. 여긴 내가 못 쓰더라도 옆에 보니까 또 토지가 있으니까 여기를 써야 되겠다라고 가려고 보니까 여기 진입로가 있어. 딱 보니까 여기에 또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용도지구
음,
컨테이너.
컨테이너 박스가 진입로를 막고 있는 거야. 이게 뭐야 또? 근데 앞에 가서 보니까 여기 안내문이 하나 붙었습니다. 뭐라 썼나 보니까 해당 토지를 공사를 맡겨서 예를 들면 이런 임야를 평평하게 만들어 달라는 공사 발주를 받은 거예요. 이거를 이제 절터 작업이라고 하는데 경사진 부분을 평평하게 만들어 공사를 받아서 만들어 줬는데 공사를 시킨 사람이 이 전 토지주가 돈을 안 준 거야. 공사 대금을. 그러면 공사업체는 뭘 한다고 그랬죠? 유치권 행사를 한다고 그랬죠. 유치권 행사는 나한테 공사를 맡긴 사람이 돈을 안 줘서 유치권 행사를 하지만 유치권은 물권이기 때문에 그 누구가 됐던 간에 그 나한테 공사 맡긴 사람이 아닌 그 사람 거를 다른 사람 낙찰받은 사람이 왔더라도 이 사람한테 공사비를 요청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낙찰받은 사람이 얘한테 공사 대금을 안 주게 되면 이 사람은 유치권자들은 그냥 컨테이너 박스 갖다 놓고 토지를 못 쓰게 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져요. 그나마도 또 옆에 땅이 좀 남았어. 가보니까 이번에 뭐가 있냐? 뭐가 있습니까?
음.
묘. 묘도 등기가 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법정지상권, 유치권, 분묘 모두 같이 하나같이 등기가 안 되기 때문에 그 얘기는 뭐냐? 공적장부로는 확인이 안 되는 겁니다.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집에서 확인한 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얘기는 뭐죠? 현장에 가야지만 알 수 있는 거예요.